동굴 탐험에는 목숨을 위협하는 다양한 변수들이 있다. 탐험가들은 그런 변수들을 모두 예측해야 하지만 이것만은 예측하기가 힘들 것이다. 바로 이 돌덩이. 최소 삼십오 년 이상 침묵하고 있던 일 점 오 톤 이상의 이 돌덩이는 오늘 처음으로 움직인다. 천구백팔십오 년 십일월 네 번째 목요일 추수감사절, 미국 웨스트 버지니아주 그린브리어 카운티에 일곱 명의 동굴 탐험가 그룹이 모여있다. 이들은 추수감사절을 맞아 즐거운 마음으로 동굴을 탐험할 계획이다. 탐험할 동굴은 프라이어 동굴이라는 곳으로 미리 정해졌다. 하지만 그 일정은 아쉽게도 취소되었다. 최근 이 지역에 폭우가 내려 심각한 홍수로 이어졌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 일곱 명의 탐험가들은 추수감사절 날 그냥 헤어지기엔 너무나 아쉬웠던 것 같다. 동굴 탐험 일정을 완전히 취소하기보단 다른 곳을 탐험하려 알아본다. 그러다 한 동굴이 눈에 띄었다. 컬버슨 크릭 동굴이다. 컬버슨 크릭 동굴은 웨스트 버지니아 그린브리어 카운티에 위치한 동굴으로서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에 처음 탐사되었다. 당시 동굴 탐험가들의 조사로 인해 거대한 통나무들이 있는 것을 발견했다. 이 동굴은 열 개의 입구가 있다. 심지어 파이프로 된 입구도 있다. 내부는 큰 통로들로 구성된 넓은 하천 동굴이다. 전체 길이는 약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이고 깊이는 약 구십일 미터이다. 컬버슨 크릭 동굴은 지질학적으로나 미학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았고 그로 인해 많은 동굴 탐험가들이 방문하게 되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이 있다. 프라이어 동굴은 침수되어 탐험이 취소되었는데 컬버슨 크릭 동굴은 같은 지역 동굴이었고 또한 홍수에 취약하다. 그런데도 일곱 명의 탐험가 그룹이 이곳에 온 것이다. 물론 이들도 나름 생각이 있었다. 왜냐하면 이 지역에 폭우가 내리고 있긴 했지만 그 중심부에 있는 프라이어 동굴과는 달리 컬버슨 크릭 동굴은 빗줄기가 약했다. 따라서 동굴이 잠길 정도는 절대 아니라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다. 그렇게 일곱 명의 동굴 탐험가들은 컬버슨 크릭 동굴의 열 개의 입구 중 풀러스라는 입구 앞에 도착했다. 그들의 미래를 전혀 예상하지 못한 채로. 십일월 이십팔일 오후 세 시 사십오 분 서늘한 날씨에 그들은 풀러스 입구를 통해 컬버슨 크릭 동굴으로 들어간다. 풀러스 입구는 일 점 오 미터에서 이 점 사 미터의 너비에 높이는 약 영 점 오 미터, 길이는 약 십오 미터이다. 바닥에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물이 내부로 흐르고 있다. 이들 중에는 에릭 차클이라는 남자가 있었다. 에릭은 이들의 리더였고 동굴 탐험 경험이 많았다. 에릭의 리드와 함께 동굴 탐험가들은 길을 나아간다. 하지만 이들은 이 동굴을 처음 와봤다. 동굴 탐험 경험이 많았던 에릭도 마찬가지였다.
약 오 분 정도 입구 길을 따라 앞으로 나아간다. 공기는 서늘했지만 동굴 탐험같이 활동적인 것을 하기엔 시원했다. 그들은 조심스럽게 앞으로 나아가는 한편 처음 탐험하는 곳에 대한 설레임으로 가득했다. 그들은 몇 미터 안으로 들어와 문제의 그곳에 도착했다. 이곳은 깊이가 약 십오 미터 정도로 거의 수직 아래로 내려가는 곳이다. 이곳부터는 두 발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고 양 팔을 같이 써서 내려가야 한다. 마치 암벽 등반처럼 내려가야 하는 것이다. 폭은 영 점 육 미터 정도로 좁았고 빗물로 인해 물이 흐르고 있어 미끄러울 것으로 예상된다. 그리고 혹시 바위가 날카로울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 그들은 이런 구조를 알고 있었다. 이미 지도를 보고 왔기 때문이다. 하지만 일곱 명의 탐험가들은 이 동굴을 처음 와봐서인지 이 통로를 지날 때 쓸 로프 같은 안전장비는 준비하지 않았다. 아마도 암벽을 내려가는 것을 쉽게 생각했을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그들이 아무리 준비를 철저하게 했더라도 그들이 절대 알 수 없을 어떤 것이 있다. 바로 이 돌덩이의 존재이다. 이 통로에 있는 여기 이 돌덩이는 약 일 점 오 미터 높이이다. 그리고 무게는 약 천오백 킬로그램 이상으로 예상된다. 우리는 이 돌덩이를 구분할 수 있지만 그들은 전혀 예상할 수 없다. 그냥 동굴 통로의 일부분으로만 보이기 때문이다. 이 돌덩이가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전혀 알 수 없고 어떠한 경고도 없다. 여기서 잠시 우리끼리 이야기를 해보자면 당신이 이 일곱 명의 탐험가 그룹 중 한 명이라면 이 암벽을 몇 번째 순서로 타시겠습니까? 리더이기 때문에 어느 순서든 가능합니다. 정하셨나요? 그렇다면 시작하겠습니다. 당신의 동의 없는 러시안 룰렛. 오후 세 시 오십 분 일곱 명의 동굴 탐험가들은 이곳을 내려가기 시작한다. 동굴 안에서 이러한 색다른 경험은 이들에게 많은 즐거움을 줬을 것이다. 선두로 한 명의 탐험가가 내려온다. 수직 십오 미터 깊이의 암벽을 두 손과 두 발을 써가며 천천히 내려간다. 빗물로 인해 미끄럽기 때문에 신중히 내려와야 한다. 그렇게 선두의 탐험가가 안전히 내려왔다. 이제 두 번째 탐험가의 차례이다. 똑같은 과정을 거쳐서 내려간다. 처음으로 내려간 선두의 탐험가가 약간의 조언들을 말해주고 그것들을 참고하며 내려간다. 그렇게 두 번째 탐험가도 안전히 내려왔다. 두 명이나 이곳에 내려왔다. 위협적인 어떤 것도 없다. 우리만 볼 수 있는 이 돌덩이도 완전히 침묵하고 있다. 세 번째 탐험가의 차례이다. 그도 역시 똑같은 과정을 거쳐 신중하게 내려간다. 네 번째 탐험가의 차례이다. 먼저 내려간 세 명의 탐험가가 여유롭게 몸을 추스리고 있다. 네 번째 탐험가는 동굴 탐험의 경험이 많았기 때문에 뒤에 세 친구를 이끌기 위해 중간 순서에 가기로 결정했다. 그가 암벽을 타고 내려가기 시작했다. 그리고 중간까지 천천히 내려가던 그 순간 돌덩이가 그를 덮쳤다.
일 점 오 미터의 돌덩이가 쓰러지듯 기울어져 그를 짓눌렀다. 뒤에서 덮쳐 반응도 채 하지 못했다. 이 경험 많은 네 번째 탐험가가 리더인 에릭 차클이었다. 이 안의 모든 탐험가들이 그것을 보고 반응하며 소리질렀다. 동굴 내부는 순간 미세한 진동이 일었다. 아직 그 통로를 지나지 않았던 존 에반스가 대처해보려 하지만 쉽지 않았다. 이 커다란 돌덩이는 위에서 봤을 때 그의 관자놀이를 누르고 있었다고 한다. 그리고 아래에서 봤을 때 그의 다리는 힘이 완전히 빠져 있었다. 즉, 이 돌덩이와 암벽에 완전히 끼어서 꽉 붙잡힌 것처럼 보였다. 존 에반스를 포함한 아직 통로를 지나지 않은 세 명의 탐험가들은 뛰쳐나가 돌덩이를 밀어보지만 꿈쩍도 하지 않는다. 위치도 돌덩이를 밀어내기엔 너무 힘들었다. 어깨는 보이지 않을 정도로 꽉 눌렸다. 구조를 시도해보던 세 명의 탐험가들은 에릭에게 말을 건넸지만 그의 대답은 돌덩이에 꽉 눌려 웅웅대서 돌아온다. 탐험가들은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에 순간 얼어붙는다. 하지만 그렇다고 손 놓고 보기만 할 수는 없었다. 돌덩이가 움직일 기미가 보이지 않아도 탐험가들은 온 힘을 다해 돌덩이를 밀어봤다. 그러면서 점점 에릭의 호흡은 얕아지고 있는 것이 느껴졌다. 그의 가슴에 무게가 더욱 실린다. 공기를 들어 마실 공간이 점점 부족해지고 있었을 것이다. 에릭은 살기 위한 본능으로 움직이거나 소리치려고 노력했다. 오후 네 시 십 분 동굴 탐험가 중 한 명이 우리끼린 도저히 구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동굴 밖으로 달려나가 도움을 요청했다. 남은 두 명의 동굴 탐험가들은 남은 힘을 짜내서 돌을 밀어본다. 그리고 리더 에릭을 구하기 위해 여러가지 시도를 했다. 존 에반스는 지렛대를 가져와 돌덩이를 밀어보려 했지만 역부족이었다. 그 외에 여러가지 시도를 더 해봤지만 헛수고였다. 돌덩이가 너무 무거웠다. 에릭의 숨이 점점 얕아지는 것을 느낀다. 그리고 곧 그의 왼쪽 콧구멍에서 피가 흘러내리며 점점 조용해진다. 오후 네 시 이십 분 구조대원들이 도착했다. 돌덩이에 눌렸다는 신고를 들은 구조대원들은 작은 힘을 큰 힘으로 바꿀 수 있는 유압잭을 가져와 돌을 밀어냈다. 아래에선 에릭을 떨어지지 않게 받쳐줬고 에릭을 그곳에서 빼냈다. 그를 들것에 실어 동굴 내부 중 안전한 곳에 내려두고 씨피알을 시도했다. 하지만 에릭은 반응하지 않았다. 피부는 창백해져 있었다. 오후 다섯 시 이십오 분 사고 발생 두 시간 후 구조대원들이 그를 살려보려 한 시간 동안 노력해도 되지 않아 차에 옮겨 싣고 병원으로 향했다. 병원에 도착하자 의사는 즉시 정맥 주사액과 심장의 약물을 투여했지만 이미 너무 늦었다. 여섯 시 오 분 에릭은 이곳에서 사망 선고를 받았다. 일곱 명의 탐험가들은 컬버슨 크릭 동굴을 처음 와봤고 암벽을 내려갈 장비를 준비하지도 않았고 침수에 취약한 동굴임에도 불구하고 폭우 지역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이 동굴을 왔다. 안전한 동굴 탐험이라고 하기에는 위태위태했던 상황이었던 것은 맞다. 하지만 일 점 오 톤의 돌이 무너져 그것도 하필 에릭이 그 지점을 지나가는 순간 무너져 내린 것은 정말로 불행한 일이었다. 마치 동의하지 않는 러시안 룰렛을 참여한 것과 같았다. 자연 앞에 인간은 너무나 나약한 존재였다.
에릭이 돌에 눌렸을 때 헬멧이 없었다면 에릭을 꺼내지도 못했을 거라고 사람들은 말했다. 이러한 사례들로 인해 현재의 동굴 탐험 시에 전 방향으로 강도가 강한 헬멧을 착용하기를 권장하고 있다. 그리고 컬버슨 크릭 동굴은 현재 일곱 명의 탐험가들이 들어갔던 플러스 입구를 포함한 모든 입구는 전부 열려있고 많은 사람들이 레저 활동을 하러 이곳을 방문하고 있다.